안녕하세요. Electrochem입니다. 제가 오늘은 몬트리올에서 슈퍼차저를 쓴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아침에 이렇게 호텔, 사실 제가 묵은 호텔에서 그런 테슬라나 EV 차저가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제가 묵었던 호텔에는 없었습니다. 요즘 많은 호텔에서 그런 EV 차저를 좀 공급을 해주는데 없어서 아침에 저 혼자 이제 일찍 나와서 이 호텔 근처에 걸어가긴 약간 먼데 호텔이 여기에 있거든요. 여기. 그래서 차를 몰고 여기 와서 이제 충전을 하게 되는데 이 기존에 봤던 모습과 이렇게 다른 하얀색 모양의 슈퍼차저들이 있습니다. 물론 미국에도 있습니다. 이 차이점이 뭐냐면 이 충전 속도가 느립니다. 한 반쯤? 반쯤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미국에도 일부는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래도 꽤 빠른 편이죠. 한 맥시멈 72kW라고 하니까. 여기 쉐라톤이 좀 멀죠. 슈퍼차저를 아주 허지벌판 위에, 화장실 가려도 이런 데 가야 되고, 멀습니다. 보시면 물론 반 이상 차서 속도가 이럴 수도 있다고 하지만 이 초반부터 이 속도예요. 그러니까 72kW가 아니라 이제 64kW, 큰 차이는 안 나지만, 하지만 미국에서 제가 충전했던 슈퍼차저에 비해서 굉장히 느렸고요. 더 황당한 게 뭐냐면 한 114마일이면은 한 170km, 180km 그 정도 충전을 했는데 지금 캐나다 달러로 12달러죠. 그러면 9.7불이네요. 9.7불에 116마일을 간 거죠. 그럼 1불당 11.95인데 그러면은 지금 가스가 갤런당 2불, 2불 50이니까 이거에 곱하기 2.5를 하면, 제 연비가 한 30이 좀 안 되네요. 이거는 제 6기통 벤츠도 경제 운행을 하면은 이 정도가 나오죠. 이게 테슬라의 그러니까 range vs speed, 이제 속도에 따른 곡선인데요. 거의 최적의 속도가 <laughs> 30마일입니다. 그러니까 30마일이면은 거의 한 48km, 50km대 max를 딱 찍고 기하급수적으로 이제 꼬그라져서 80마일쯤 가면, 80마일이면은 128km? 130km 좀 안 되는 속도로 가면 300마일을 못 가죠. 그러니까 고속으로 달리게 되면 이 300마일이 깨지게 됩니다. 300마일이 480km니까. 그래서 테슬라는 이게 고속 연비가 매우 안 좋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제 70마일이면 겨우 300마일이 이제 깐땅깐땅한데 제 경험상 이게 더 낫습니다. 그러니까 과속을 하게 되면은 만약에 그 길에서 충전소가 부족하게 되면 그 다음 포인트를 못 갈 수가 있습니다. 돈이 더 들어간다는 얘기죠, 제 얘기는. 예, 그렇죠. 실 연비보다 떨어지기 때문에, 그 테슬라가 알려준 연비 때문에. 그러니까 캐나다의 그런 느린 슈퍼차저를 쓰게 되면은 전혀 경제적이가 않죠. 이건 중간에 이렇게 테슬라에서 에너지 상황표를 볼 수 있는데, 그 중간에 제가 체크해본 estimation입니다. 이거 보면 156마일인데 실제 지금 이렇게, 그러니까 또 따로 테슬라에서 이거는 그냥 단순 계산, 이건 실제 에너지 그래프를 베이스로 한 30마일 달린 그래프를 베이스로 한 제 estimation인데 113마일밖에 못 간다고 하죠. 네, 제가 이렇게 앉아서 그래서 이제 다른 주변의 슈퍼차저를 봤는데, 예, 여기 보시면 또 재미난 게 그 킬로와트당 가격이 붙는 게 아니라 이게 분당 돈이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. 여기는 150킬로와트를 여길 갔어야 되는데 좀 거리가 있어서 보면 그 전기는 이 미국도 그렇고 캐나다도 그렇지만 이게 모든 나라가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여기도 동네마다 다르니까요. 근데 대부분의 동네가 이게 전기는 공공재라서 그걸 제가 전기를 저희 집에 들어온 전기를 딴 사람한테 전기를 팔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전 전기를 사는 입장이지 개인은 이 전기를 팔 수가 없습니다. 그 기업도 거의 마찬가지. 그 특정 산업을 제외하고는 전기를 못 팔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변수로 이 시간당 돈을 받습니다. 그래서 캐나다도 이렇게 보면은 <laughs> 슈퍼차저가 시간당 돈을, 이거는 느리게 충전했을 때고 대부분 다 이 가격입니다. 왜냐면 테슬라는 고속 충전을 하기 때문에. 그럼 시간당 돈을 받는데, 근데 이러면은 조금 문제가 있는 게 뭐냐면, 테슬라 이제 좀 옛날 자료지만 테슬라 모델3 롱 레인지 이제 배터리 사이즈는 제가 갖고 있는 거랑 똑같은데 이 충전 속도인데 시간당 균일하게 돈을 매긴다는 거죠. 근데 초반에 이렇게 속도가 쭉 올라가다가 여기서는 쭉쭉쭉쭉 떨어지거든요. 더군다나 이건 지금 120kW짜리 건데 대부분 곡선이 이렇습니다. 250kW도 그렇고 초반에만 이렇게 빠르고 쭉 내려가는데, 그럼 시간이 지날수록 충전 배터리가 커지면, 차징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충전 양은 줄어드는데 시간당 돈은 계속 받는다는 거죠. 그래서 아까 같이 제가 충전했을 때 배터리가 아주 바닥이 아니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별 그냥 기름 넣는 거랑 큰 차이 나지 않게 그냥 충전을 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. 슈퍼차저는 정말 요럴 때 아니고는 큰 이득을 보기 힘든, 캐나다의 고 상황에서는. 미국은 좀 더 싸기 때문에 괜찮은데요. 그리고 속도도 빠른 슈퍼차저들이 더 많이 훨씬 더 보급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을 피할 수는 있다고는 하지만 이제 캐나다에서 이런 일이 지금 벌어질 수 있다는 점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